일월 사일 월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선출하는 장면을 소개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사도가 갖추어야 할 조건과 사명이 무엇인지 제시합니다. 새롭게 선출된 사도는 요한의 세례 때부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던 때까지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의 부활을 정확하게 또 생생하게 증거할 사람이 세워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은 제시한 기준에 부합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후보로 선정하였고 제비뽑기를 통해 맛디아를 사도로 선출했습니다. 복음 전파와 교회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도를 제비뽑기라는 방법을 통해 선출했다는 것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 모두 사도의 자격이 될 만한 자격이 충분하기에 누가 되든지 제비뽑기를 통해서 사도를 뽑아도 무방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비뽑기는 성령 강림 이후에 교-, 초대 교회에서 완전히 사라진 방법으로서 현재도 투표라는 방법을 사용하지 제비뽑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제비뽑기가 성경적이냐 아니냐를 따져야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도들은 최소한의 기준을 정한 후 무엇을 했습니까? 바로 기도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기도의 내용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택하신 이 두 명 중에 유다를 대신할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십시오. 사도들은 사람의 생각과 기준, 인간관계와 이해관계를 다 내려놓고 두 사람 중에 더 적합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도록 온전히 맡겨드렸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펼쳐질 사도행전의 모든 복음 전파와 사역들이 사람의 판단과 계획에 의해 실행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심에 따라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진행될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우리 삶에는 수많은 결정과 선택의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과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일의 크고 작음을 떠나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나의 뜻과 계획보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이 나타나도록 기도하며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중심되는 가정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여 부부 사이에 어떠한 틈도 생기지 않도록 보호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부모가 먼저 본이 되게 하시고 신앙적인 주도권을 가진 아버지, 기도로 돕는 어머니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옵소서. 그들을 치료하기 위해 애쓰는 의료진들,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는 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옵소서. 국가적 대유행과 세계적 대유행 사태가 속히 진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읽으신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